구육강관의 불모지와도 같았던 대한민국. 국내 대기업도 포기했던 구육강관의 국산화 사업. 할 수 있다는 의지와 신념만으로 국산화를 이루어낸 기업. 역동적인 성장을 거듭하는 기업. 그 위대한 역사에 삼강 엠앤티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초기 모두가 불가능이라 말하던 구육강관의 국산화. 수많은 실패, 그리고 난관에 봉착해 역경과 고난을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서로를 의지한 채 모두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직원 모두가 할 수 있다는 자발적인 도전 정신과 뜨거운 열정 하나로 마침내 구육강관의 국산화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제 삼강 엠앤티는 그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아 전세계 이십여 개국 팔십여 개사에 수출하며 구육강관의 global leading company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팔월 일일 코스닥 상장. 구육강관 사업의 눈부신 성장으로 코스닥 시장의 상장에 새로운 지평을 연 삼강엠앤티. 그러나 우린 여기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겐 또 다른 꿈이 있었습니다. 변화를 창조와 혁신의 동력으로 삼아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위대한 도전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고성공장 착공, 사만 평의 공유 수면 매립과 총 구만 평의 부지 조성, 그리고 수많은 행정 절차들. 모두가 불가능하다 외쳤던 그때 우린 다시 한번 해냈습니다. 착공 팔 개월 만에 부분 생산을 시작으로 오백삼십칠 미터의 유효 암벽과 팔백 톤 골리앗 크레인을 보유하여 세계적으로 손색없는 공장을 완성했습니다. 이는 우리 삼강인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성과였습니다. 이천구 년 또다시 부딪힌 시련. 때마침 불어온 금융위기와 조선업황 부진, 대규모 투자에 따른 금융비용 상승, 협력업체의 잦은 교체로 생산성이 급감해 이천구 년에 이어 올해도 단기 순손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점점 멀어지는 금융권, 모기업에 대한 당사의 신뢰도 추락에 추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의 열정이 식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하 간의 높은 장벽, 그리고 부서 간 이기주의, 주인의식과 책임감 결여로 우리 조직은 침체되어 가고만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저력이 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이라 말하던 밀양공장과 고성공장을 만들었듯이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서야 합니다. 붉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삼강 엠앤티의 새로운 도전은 시작됩니다. 세계적인 강소기업을 향한 비전과 이천십오 년 매출 일조 원 달성, 그리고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십 위권 진입이라는 야심찬 목표를 제시하며 삼강 엠앤티의 비전을 선포합니다. 삼강 엠앤티의 비전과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첫째, 사업구조 혁신, 둘째, 성장동력 발굴, 셋째, 글로벌 경영인프라 구축, 넷째, 기업문화 창출이라는 사 대 전략과 그 세부 실천 과제를 차질 없이 추진해야 합니다. 삼강 엠앤티의 재도약 발판은 바로 삼강인의 행동지침인 즉시 한다, 반드시 한다, 될 때까지 한다, 남들보다 두 배 더한다의 핵심 가치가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재도약의 첫 해인 이천십일 년도 사업 목표는 매출 이천억 이상, 영업이익 이백억 이상, 당기순이익 백억 이상으로서 이는 중장기 비전 달성을 위한 첫걸음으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사업 목표입니다. 또한 신성장 동력인 해양 플랜트 사업으로 그 영역을 적극 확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분명히 해양의 시대가 될 것이며 향후 백 년간은 해양 자원 개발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진입하고자 하는 해양 풍력 산업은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칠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 시장을 어떻게 선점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좌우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기존 후육강간과 조선사업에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기술력 배가, 우수인재 영업 및 양성, 영업망 확대를 통해 해상풍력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함은 물론 해상풍력 발전기 설치선을 이천십일 년에 반드시 수주하여 당사의 미래전략 제품으로 육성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새로운 도약, 이천십삼 년 매출 오천억, 이천십오 년 매출 일조 원 시대를 열어 우리 삼강의 비전인 세계적 강소기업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도록 합시다. 세계적 강소기업이란 비전 아래 새로운 출발점에 선 삼강엠앤티. 불굴의 도전정신과 개척자의 자세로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꿈의 미래를 창조해 나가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누구나 근무하고 싶어하는 위대한 삼강의 시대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세계적 강소기업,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